오, 바로 가보죠. 제가 바라는 건 이제 축 고급.
축구고?
<laughs> 어? 고급 축복 있나요? 있네, 있네.
와,
아, 부대장 오늘 갑니다.
축구고 미쳤다.
와, 저기까지 못 가요?
와, 얘 진짜 아기다.
와, 진짜
아기새네, 아기새.
똥이다, 똥이야. 일반이요? 어?
<laughs> 일반적.
일반 축 있나요? 이거 약간 상식 문제네. 일반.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와, 있습니다.
아, 오.
일반 아바타에도 네모가 있다. 오, 아바타 탈 거 왜 이렇게 현실적이지? 근데 약간 말 <laughs> 너무 느리죠, 말이 뭔가.
이게 근데 약간 게임의 기본 말 뭔지 알지? 딱 처음 시작하는 그런 말.
그럼요, 그럼 완전 기본. 근데 이것도 약간 고급스러운 거예요, 사실.
응, 그쵸?
맞아요. 그 정도? 아, 발키리 셋은, 뭐예요, 이거? <laughs> 아, 하강 누른 거 아니에요. 그냥 내려간 겁니다. 진짜 짧다, 그죠? 몇 미터예요, 이거? 와, 활강 50. <laughs> 와, 7배 차이 납니다.
진짜로.
7배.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만 가봅시다. 네, 여기서 하겠습니다. 명당에서. 아, 고급업 되나요? 고급업, 여러분? 고급업. <laughs> 축복. 축복 고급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한마음으로 응원해주신 모습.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워낙에 큰 컨텐츠라 이렇게 한번 쪼개서 해볼게요. 6개.
가볼게요.
고급 탈 것, 날 것 나오면 좋죠? 탈 것, 날 것?
음, 할 건 날 것 같이. 하나, 둘, 셋, 야!
뒤집어 까야 되나, 이거? 바로 아, 바로, 아, 나왔네, 나왔네.
짜란. 아, 바로 나오네.
<laughs> 자, 됐어요. 와, 고급 오너로 올라갑니다. 일반에서 고급 오너까지 왔고요. 요것이 중요한 것이죠. 고급이 하나 나올 것이냐, 축복 고급이 나올 것이냐.
고구마 미쳤다.
갑니다. 바로 뜨더라고요, 이거. 카드를 안 줘요. 고급. <laughs> 네, 고급은 카드가 없어서 갈게요.
고구.
3, 2, 1, 슛! 오, 웬일이야? 오, 이것도 줘요?
그러네.
오, 기둥은 줍니다, 그래도. 바로 보여주나? 바로죠, 바로.
아,
초록색? 오!
어!
아, 이거 초록색, 초록색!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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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나이스! 와, 어세가 나올 수도 있는데, 스나가 나왔습니다.
오, 그러네.
전투의 근위병. 이런 거 좋았고요. 오케이, 오케이.
같은 직업 나와서 잘 됐다.
와, 그러니까.
<laughs>
아, 제 뽑기 안 해서 다행이에요. 이게 원래 어세 나오면은. <laughs> 와, 투력 535. <laughs> 와, 투력 <laughs> 530 올라갑니다. 투력이. 제일 큰 게 남아있죠. 제일 큰 거. 요거. 여기까지 온 이유가 이 도전을 위해서 왔고요. 희귀까지, 영웅까지, 전설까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한번. 일어나죠, 마나님. 자, 갑시다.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죠. 전설이 나오나방 하고 싶은데 없어요, 없어. 송골매잖아요. 송골매. 그러니까 전설이 나올 꼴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손 잡고. 자, 출발하고요. 전설 갑니다. 3, 2, 1, 슛! 자, 날았어요. 자, 갑니다. 우리 송골매. 야, 영롱하고요. 떨어지기 전에 갑니다. 3, 2, 1. 전설이 나올 꼴 슛! 오! 아! 근위병. 오?
어?
몰라요. 티어 누가 높은지 몰라요, 아직. 일단 하나 나왔고, 탈 것까지. 하나, 둘, 셋. 전설이 나올 꼴 슛!
한소리 나올걸. 야!
아, 일단은 티어를 봐야겠죠?
아, 아,
고급. 아, 탈 것은 제가 못 뽑고, 또 아바타는 뽑으면서 중복이라고요?
아. 어?
뭐 그렇게 나옵니까? 아, 말도 안 돼. <laughs> 아, 비교하지 마라. 그냥 만족하고 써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안 해봐서 그런 거죠.
일단 미드가르드니까요.
그럼 해봐야 알죠, 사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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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유.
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또 보고 오신 것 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아닙니다. 아, 고무로부터요? 여기는. <laughs> 아, 여기는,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중립으로 하시나 봐요, 지금. 그죠? 완전히 분위기 모르겠어요. 가봐야 알지. 제가 봤을 때는, 오오오오. 쩔이 됩니까, 오딘? <laughs> 이걸 쩔을 해주시네. 와. 아, 오딘이 쩔이 됩니다, 이렇게. 야, 이거 대박 아닙니까, 진짜? 본주님이 또 조금이라도 빨리 밀라고. 오? 진짜 빠르죠? 평타로 하니까 개빠릅니다, 진짜. 그래, 빨리 해.
오.
아, 근데 본주님 경손실 나는데. 쩔도 받고 탑스타다.
그니까 진짜 성공했네, 이 사람.
<laughs> 아니, 팬들가 나와요.
성공.
<laughs> 꾸준히 하면. 어? 잠깐만요. 내 아이디가 난 광야님이신데? 어? 난 시리즈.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아, 라인 분이셨구나.
라인분을 뵙습니다.
그쵸?
아이디가. 아, 그러네요, 그래. 이건 몰랐네요, 진짜. 길드를 옮기시는 건지, 이제 들어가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긴 한데, 예, 무서운 분이었을까요? 저 사람 라인 있다 나와서 막피 중이라고요? 아, 저 지금 키워서 먹으려고. <laughs> 아, 요툰을 가야 죽일 수 있어가지고?
<laughs> 귀여워서 죽이기.
아, 그거 아니겠죠? 예, 배불린 다음에. 일단 밀어, 예, 그렇습니다, 일단. 아, 빨리. <laughs> 아, 답답하네. 언제 오나.
아, 이거 언제 오나, 언제 커.
뭐지? 예, 무섭습니다, 일단. 막피 중이시라면, 그러니까 요툰 가서가 이제, 예, 거기서 잡아먹힐지.
아,
양식산이네요, 이제. <laughs>
가두리 양식.
아, 자연산은 아니고 양식이 돼버렸습니다. 예. 안 해요. 이제 학살자입니다.
어,
오르리디님이 맞나보다.
어,
나오셨군요. 나오셨어. 아, 약간 조금 쉬려고 나오셨나봐요. 그러면 이제 학살자 힘들어서 쉬려고 나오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유명한 분인가봐요. 아까 어떤 분이 아는 것 같던데 TV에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뱀둥에서 종료하자고요?
<laughs>
요툰까진 가봐야죠. <laughs> 요툰까지 가봅시다.